자, 여러분들 오늘의 문제 시작할까요? 오늘 여러분하고 같이 풀어볼 문제는 마약류입니다. 여러분들, 마약류는 뭐와 뭐와 뭐를 합한 거예요? 마약과 대마와 향정신성 의약품인 거 아시죠? 자, 그 중에서 이제 근육 강화 호르몬 분비 효과가 있으며 소다수에 타서 타인에게 복용하기 성범죄 등에, 그래서 우리가 이걸 데이트 강간약물이라고 하는 건 엘에스디가 아니죠. 뭐예요? 지에이치비 아닙니까? 일명 물뽕 있죠. 물뽕. 이거야. 지에이치비를 다른 말로 데이트 강간약물. 그 다음에 곡물의 곰팡이, 보리, 맥각에서 추출한 물질을 인공적으로 합성시켜 만들어낸 것으로 무색무취 무피가 무미가 얘가 엘에스디겠죠. 얘가 됐죠? 엘에스디 됐고, 그 다음에 뒤로 가보시면 야바는 태국어로 미치게 하는 약이라는 뜻을 가진 향정신성 의약품까지는 맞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게 바로 에페드린이라 밀가루라든가 이런 거에다가 필로폰을 섞은 거니까 순도가 낮잖아요. 순도가 낮으니까 안정적인 밀조가 가능해요. 근데 여러분들, 환각제 중에서 가장 강력한 효과를 나타내는 건 야바가 아니야. 이건 순도가 낮으니까 강력한 게 아니고 환각제 중에서 가장 강력한 것은 엘에스디예요. 얘가. 이 부분 때문에 X야. 그래서 얘는 동남아 쪽에서 주로 이용되는 거고, 그 다음에 덱스트로메토르판, 일명 러미나. 러미나는요, 미량을 우편, 종이 등의 표면에 묻혀 뜯어 입에 넣는 방법으로 복용하게 되는, 여기까지가 잘, 여기까지는 엘에스디예요. 이렇게 합니다. 엘에스디. 됐죠. 그리고 이 뒷부분은 맞습니다. 이건. 그래서 덱스트로메토르판은 강한 중추신경 억제성 진해작용이 있는데 중독성은 없어요. 중독이라든가 또는요, 그 중독이라든가 이런 게 없기 때문에 또는 코데인의 대용으로 시판되고 있다는 거, 이 뒷부분 안 돼, 앞부분 때문에 X라는 걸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프로포폴은 수면 마취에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얘는 얘는 이러면 돼요. 마약입니까? 프로포폴은 향정신성 의약품입니까? 우리가 마약류는 뭐가 있다고요? 마약과 대마와 향정신성 의약품인데 얘는 마약이 아니야. 뭐라고요? 향정신성 의약품이에요. 그죠? 잘못됐습니다. 그 다음에 카리소프로돌은요, 내성이나 심리적 의존성은 있지만 금단 증상은 일으키지 않는다고 알려져 있으며 일부 남용자들은 플래시백 현상, 이것도 엘에스디죠.
이것도 엘에스디의 내용이라는 거 보시면 카리소프롤이 아니고. 그러니까 카리소프로들은 금단 증상이 되게 심해요. 그리고 혀 꼬부러지는 소리 뭐 이런 것들도 나고, 그죠? 몸에 막 뒤틀리고 심하면 죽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잘못됐습니다. 그 다음에 기분이 좋아지는 약, 포옥막약이나 클로막, 도리도리, 이건 엑스터시죠? 엑스터시를 말하는 거예요. 히로뽕 아닙니다. 그죠? 이렇게. 자, 그렇게 해가지고 잘못됐다는 거. 따라서 결론은 다 잘못됐는데, 첫 번째 이거는 지에이치비다. 얘가 엘에스디다. 야바는 여기까지는 맞는데 환각제 중에서 가장 강력한 효과를 내는 건 엘에스디다. 그리고 얘는 얘는 여기까지가 잘못, 여기까지는 엘에스디 내용입니다. 그리고 자, 프로포폴은요, 프로포폴은 여기 있는 자, 뭐다? 마약이 아니고 향정신성 의약품이다. 그리고 이것도 얘가 아니고 엘에스디의 내용이다. 그리고 이거는 엑스터시 내용이다. 아시겠죠? 그래서 다 잘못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마약류와 관련된 문제를 우리가 다 정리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의 문제를 마무리하고요. 이걸로 이제 우리는 수사경찰은 이걸로 마무리하고 우리는 이제 어디로 간다? 바로 경비경찰로 가서 경비경찰 문제를 쭉 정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또 화이팅 하시고, 날씨가 이제 점점 더 더워지죠. 이제 제가 연구실에 있으면 예전에는 얼마 전까지 하더라도 에어컨 틀 필요가 없는데 이제는 조금씩 좀 안 틀면 좀 더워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체력 관리 열심히 하시면서 공부도 좀 열심히 하십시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우리는 내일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